여기 이제 수파라이 몬테입니다. 지금 여기 센트럴 페스티벌 맞은편이고요. 베이스 콘도 수파라이 몬테 일 그리고 수파라이 몬테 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다른 데들 콘도들 뭐 지진이 나서 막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뭐 특별하게 문제는 없고요. 지금 수파라이 몬테 일하고 이하고 이제 건물이 많이 흔들려서 그것 때문에 지금 입주하셨던 분들 지금 캔슬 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절차를 지금 계속 밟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데 문제 있는 데들은 거의 없는 것 같고, D콘도에 계시는 분들은 뭐 다 크게 문제 없으신 걸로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아, 그리고 이제 더원 콘도에 이제 콘베, 콘도 구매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지금 콘도 내부가 어떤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더원 콘도도 문제가 대부분 없다고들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D콘도에 입주해 계시는 분들은 지금 저희가 다 입주하신 분들하고 체크하고 있는데 뭐 내부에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드비앙 쪽이나 뭐 이쪽에도 문제가 없었고, 시내 쪽 고층 건물이 있는 게 아니어서 이제 고층 건물들만 아마 문제가 조금씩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상업지역이라 센트럴 페스티벌 백화점을 중심으로 고층 건물들이 들어섰는데 그 고층 건물들만 지금 현재 문제가 있습니다. 올라가지 못하게 해서 지금 한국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저희가 이제 대행해서 일 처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치앙마이에서, 치앙마이 이제 계시는 분들은 어제 다른 곳으로 숙소를 일단 급하게 옮기셨고 계약 해지 절차를 지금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이건 천재지변이니까 빨리 숙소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보증금하고 이런 거 빨리 돌려받을 수 있게끔 저희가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더원 콘도로 가고 있습니다.